여러분, 성조숙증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혹시 아이가 너무 일찍 성장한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성조숙증, 즉 아이의 성적 발달이 너무 일찍 시작되는 현상은 우리 아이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답니다. 오늘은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과 함께 성조숙증에 좋은 음식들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성조숙증에 대해 확실하게 이해하고 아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용적인 팁들을 손에 쥐게 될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성조숙증이란 무엇인가? 먼저 성조숙증에 대해 간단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조숙증은 아이가 나이에 비해 너무 일찍 성적 발달을 시작하는 현상이에요. 보통 여자아이는 8세 이전, 남자아이는 9세 이전에 성적 발달이 시작되면 성조숙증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성조숙증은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성조숙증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성조숙증의 원인. 성조숙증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유전적 요인입니다. 가족 중 성조숙증을 겪은 사람이 있다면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둘째, 환경적 요인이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화장품이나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화학 물질들이 성조숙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셋째, 비만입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성조숙증의 중요한 원인으로 아이가 비만일 경우 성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될 수 있어요. 성조숙증 예방을 위한 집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조숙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들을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팁으로 말씀드릴게요. 환경 호르몬 줄이기. 첫 번째는 환경 호르몬을 줄이는 거예요. 아이가 사용하는 제품이나 음식에 포함된 화학 물질을 피하는 게 중요해요. 플라스틱 제품을 덜 사용하고 환경 호르몬이 포함된 화장품이나 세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두 번째는 아이가 균형 잡힌 식사를 하도록 돕는 거예요. 채소, 과일, 곡물 등 건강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는 성조숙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죠. 규칙적인 운동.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성장판을 자극하여 건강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어요. 하루 30분 정도의 운동은 아이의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성조숙증은 과도한 스트레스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성조숙증에 좋은 음식. 주인공. 이제 성조숙증에 좋은 음식을 알아볼게요. 여러분, 성조숙증 예방을 위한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뇌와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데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브로콜리와 시금치. 첫 번째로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채소들이에요. 이 채소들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몬드와 호두. 두 번째는 아몬드와 호두와 같은 견과류입니다. 이들은 뇌 건강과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지방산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와 고등어. 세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와 고등어 같은 생선입니다. 오메가3는 뇌 건강에 좋고 호르몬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청국장과 발효식품. 마지막으로 청국장과 같은 발효식품들이에요. 발효식품은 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조숙증 치료와 예방. 성조숙증은 호르몬 치료나 약물 치료를 통해 치료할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서의 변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의 환경을 개선하고 좋은 음식과 운동을 통해 성조숙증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답니다. 제 주변에도 성조숙증을 겪었던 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는 가족의 도움으로 환경을 바꾸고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시작했죠. 그 결과 성조숙증의 증상이 점차 개선되었어요. 성조숙증을 조기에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성조숙증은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집에서 실천하면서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성조숙증은 예방할 수 있는 문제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